오늘 크리스마스 날인데 초보자도 잘 할 수 있다고 하길래 너무 추워서 선물 받았던 마요네즈.
안녕하세요, 진영님.
네, 여기 맞죠?
네네네. <laughs> 저희도 방금 막 도착해가지고.
오늘은 스튜디오 촬영이 있는 날인데요. 너무 추워가지고 이렇게 채광이 드는 스튜디오고 눈이 와서 엄청 추운 날씨.
두 개 할게. 두 개치 먹어서. 올라갈게, 주문. 다른 거는 주문 안 된다, 이거. 맞네.
오, 기본으로 나온.
이거
음.
네, 접시도 좀 치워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뭐지? 이게 트러플이야, 트러플.
맞아. 어, 설거지. 오케이. 음. 또 이케아 거는 약간 대용량이라서 굿. 크리스마스 날 아침.
새해를 맞이하기 전에 좀 정리가 필요해 보여서 팬트리 공간을 정리부터 하고 새해를 맞이하도록 하겠다는 어떤 결심을 했는데요. 아무것도 없는 이런 것도 한 개 남았는데 이렇게 포장돼 있어가지고 이것도 와, 이거 다 버려야 되는 계절별대로 나누고, 여긴 지금 입을 것들, 취미용품 좀만 더 치워보겠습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날인데 파스타를 해먹어요. 이거 전부 다 면 쓰는 건가요?
네?
면 전부 다 쓰는 건가요?
조금씩 더 반반.
샐러드. 샐러드도 같이 곁들이고 샐러드 씻어주고. 오, 벌써 완성된 느낌. 여기 안에 뭐 들어간 거지? 마요네즈, 케찹, 올리브 맞나요?
고추. 그냥 이런 들었을
지금 시험을 해보는.
그치?
상큼 짭짤. 면수 빼놓기. 오, 뭔가 고소한 냄새나. 떡집 냄새나. 라구 소스가 엄청 뻑뻑하다. 벌써 라구 느낌 나기 시작했어. 아, 친구야. 치즈를 뜯을 시간. 요 치즈 칼이 사는 게 약간 우리 버킷리스트였잖아? 그쵸? 이거를 뜯긴 뜯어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 요렇게 해야 되나? 안 되는데?
아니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오! 오! 밑에 이렇게 찍어야겠다. 근데 부드럽게 잘 갈리는 것 같긴 하다. 뭔가 삶의 질이 향상된 느낌.
와, 잘 갈린다.
맞아. 아니 그냥 치즈를 넣을 수 있지만 이렇게 갈아서 넣으면 뭔가 풍미가 더 있어질 것 같은 느낌? 맛있는 냄새. 마지막 버무리기. 일단 BGM이 중요한데 오늘 BGM 약간 이런 느낌? 이 BGM이랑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 이렇게 완성.
미안.
아, 이거구나.
샐러드 맛있다.
아니 이렇게 잔잔하게 크리스마스 집에서 보내는 것도 좋. 여보 대박이야.
어때? 맛있어?
맛있다. 우리 일주일 사이에 통밀도 먹어보고 생면 파스타도 먹어봤어. 이게 선물 받았던 와인잔인데 드디어 개시를. 저희는 술을 잘 못 먹습니다. 그래서 가성비 모스카토. 조심해. 이거 뻥 할 것 같은데? 아니 이게 약간 과일 같으면서도 야채 같으면서도 안주도 되고. 하나, 둘, 셋, 짠! 우리 집에서 처음 낮 와인. 너무 잘 어울리는데? 소시. 새로운 요가 매트를 하나 샀는데요. 다이소에서
그냥 저렴한 제품으로 샀었는데 요가를 제대로 집에서 좀 독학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가 매트는 좀 오래되어서 처분하기로 하고, 요거 가네샤 제품이고 이제 초급자도 잘 할 수 있다고 하길래 요걸로 사봤는데 일단 어떤지 한번 써봐야겠어요. 제가 구매한 건 이게 엄청 단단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이게 엄청 탄탄해가지고 좋습니다.
좋아요. 모르고 계셨을 수도 있지만 몸을 쓰는 수련은 명상 수련의 토대를 갈고 닦는 데 실제로 큰 도움이 된답니다. 몸을 쓰는 수련은 시작합니다. 코로 숨을 마십니다. 입으로 내쉬세요. 뱉어내요. 무릎에 두고 오른손은 몸 뒤쪽으로 정수리까지 꼿꼿하게 세우고 숨을 마십니다. 내쉬어요. 다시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손은 무릎 입으로 크게 내쉽니다.
저녁밥입니다. 네. 이게 밥만 먹어도 맛있는. 음.